내가 나의 감옥이다. 유한진. 한눈 팔고 사는 줄은 친직 알았지만 두눈다 팔고 살아온 줄은 까맣게 몰랐다. 언제, 어디에서 한 눈을 팔았는지, 무엇에다 두 눈을 다 팔아먹었는지 나는 못 보고, 차인들만 보였지 내 안은 안 보이고 내 밖만 보였지 눈 없는 나를 바라보는 남의 눈들 피하느라 나를 내 속으로 가두곤 했지 가시 껍데기로 가두고도 넓은 속껍질에 또 갇힌 밤송이 마음이 바라면 피곤 체질이 거절하고. 몸이 갈망하면 바늘 편견이 시쿤둥 해져서 겹겹으로 가두어져 여기까지 왔어.